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선일입니다. 아, 오늘 정말 뜻깊은 시간입니다. 왜 뜻깊냐? 여기가 어디냐면 공주대학교거든요. 제가 이 학교 출신입니다. 저희 모교예요. 제가 여기에 슬기로운 학식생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이 자리에 왔는데 원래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보시죠. 총장님, 국립공주대학교 총장 원성수 총장님하고 같이 하기로 했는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바쁘세요. 못 오십니다. 원래 이런 거 알잖아요. 이런 콘텐츠는 못 오세요. 저 혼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혼자 원래 이분...
양선일 씨 반갑습니다. 저 공주대 총장입니다.
아유, 총장님!
<laughs> 아니, 오늘 이 좋은 행사를 놔두고 다른 모든 그 일정을 다 젖혀놓고 이 행사만큼은 참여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아, 왜 오셨어요? 예. 아, 저는 일정이 있다고 들었는데?
일정은 있었는데 그래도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이 어려운 시기에 만날 수 있는 이 행사가 더욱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다 일정을 미뤘어요.
아, 아, 저는 너무 좋은데, 어, 너무 바쁘신 분을 제가 모시고 하는 거 아닌가?
네.
괜찮, 괜찮으신 거죠?
예, 제일 중요한 그 행사입니다.
아,
아, 우리 학생들이 코로나십구로 가장 힘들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 어, 대면 수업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우리 학생들한테 좀 위로가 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런 걸 생각하다가 한 끼라도 같이 학생들하고 나누자. 그래서 좀 위로가 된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 예, 삼촌의 마음.
삼촌의, 아, 삼촌의 마음으로.
네, 네.
아, 좋다. 취지가 너무 좋네요.
네, 우리 학생들 요즘같이 어려울 때 모두가 힘내서 열심히 대학생활 하면 좋겠어요.
아. 그럼 메뉴는, 오늘의 메뉴는?
아, 이게 참 라면밖에 드리지 못해서 미안하긴 하지만 또 학창 시절에 라면은 하나의 소울푸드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버팀목.
그래서 예, 라면만 주면 좀 그래서 고기를 듬뿍 얹어주는 그런 메뉴로 정했습니다.
아, 메, 고기, 고기를 얹은 라면.
예, 예.
그걸 오늘 총장님이 다 만드시는 거예요?
아, 제가 좀 자신은 없는데 양선 씨가 도와주셔야 돼요.
아, 저 그래서 온 거구나.
<laughs> 네.
<laughs> 나는 모교에서 불러줬다고 해서, 아, 나를 이제 뜻깊게 쓰는구나 했더니, 아, 뜻깊네요.
예.
그래도 뜻깊어.
아, 그럼요, 그럼요.
아이들에게.
예, 이따 맛있는 라면 제가 대접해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시간이 지금 많이 없어서 총장님하고 빨리 들어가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예. 그럴까요? 예.
빨리 들어가시죠.
나도 학생들 얼른 만나고 싶어요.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아. 고기도 볶아야 되고.
그럽시다.
가시죠, 총장님.
들어갑시다. 예. 아, <laughs> 아유, 반가워요, 반가워.
아유, 바쁘시면 찍으시죠, 총장님. 우리 삼촌이네.
<laughs> 아, 제가 이천 년에 공주대학교에 왔으니까 즉문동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저는 원래 공주 출신이긴 하지만 어, 유학을 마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코로나 세대라고 이렇게 불리는 학생들한테 너무 안타깝고 아쉽죠. 우리 캠퍼스에 우리 학생들이 좀, 어, 많이, 어, 채워져야만 캠퍼스다운 생기가 있는데 그것이 안 되는 것도 안타깝고, 어려울 때 우리 학생들한테 우리 교수님들도 그렇지만 총장으로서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고, 또 마음 같아서는 밥 한 끼라도 이렇게 직접 대접하면서 말씀도 좀 많이 나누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바쁘시네.
어떻게 저 잘 어울려요? 네. <laughs> 그래요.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주 오면 일 못할걸요?
아, 그럴까요?
자주, 그런 발언은 위험합니다.
예.
자주 오면 일 못하세요.
취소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 고기, 고기랑 뭐, 여기서 고기를 볶나요? 고기가 원래 오늘은 좀 메인이잖아요. 라면도 메인이지만 고기가 메인.
예, 예. 라면 한 가지 가지고는 미안했는데 오늘 고기를 학생들한테 얹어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러니까요.
불 조절 잘 해달라는, 예, 예,
네네, 불, 네, 줄였습니다. 아, 먹음직스럽네요. 이거 직접 저기 하신 거 아니에요?
예.
젤 때도 도와주시고.
아, 잘 때는 못 도와드렸어요, 사실은.
아, 젤 때도.
<laughs> 네, 일정상.
<laughs> 아, 일정상. 오, 네.
그래도 굽는 게 중요하니까.
아, 그래. 맛있게 굽는 게 중요하죠.
예.
많이 준비하셨죠, 오늘?
예, 오늘 많이, 양 많이.
그러니까 지금 애들, 학생들 배고픈 시기니까 많이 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 예.
오늘 몇 그릇 정도 지금 예상이 돼요?
아, 최소 오십 그릇.
최소 오십 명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오십 명?
오십 명 이상이 될 것 같은데, 예상으로는.
야, 라면도 하나 끓이는 게 이게 한두 개야 쉽지만 오십 그릇은.
예. 그러니까 제가 오십 그릇 끓여본 거는 기억이 없기 때문에 오늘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최선을 다해보려고요.
아, 오십 그릇. 아니, 끓, 끓이시다가 제가 안 보이면 저 도망간 걸로 생각하세요.
예. <laughs>
제가 안 보인다 그러면 양손일이 어디 갔지? 찾지 마시고, 아, 얘는 도망갔구나.
아, 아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오늘 도망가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해요.
아, 그럼요.
예.
아이들하고.
공주대학교가 캠퍼스가 네 군데 있잖아요.
네. 그죠.
그 천안도 있고 예산도 있고 공주도 있고, 요번에 저기 세종 캠퍼스도 우리가 만들어졌어요.
천안, 예산, 신관 있고, 뭐 이렇게. 어, 세종? 세종에도 하나 생겼어요?
예, 세종의 캠퍼스 만여 평이 조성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학이 충남 세종 곳곳에 캠퍼스가 많고, 또 어떻게 어떻게 학교를 예쁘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도 있지만, 우리가 미리 생각하고 학교를 아름답고 안전하게 이렇게 만들면은 거기에 대한 좋은 내용들을 유튜브에도 올리고, 예산 캠퍼스에 우리가 그, 어, 엘리베이터하고, 어, 저기 천장에서 냉난방 되는 거 있죠?
아, 어. 올리고. 네네. 네.
그 시설을 싹 해줬어요.
아.
그랬더니 학생이 열린 총장실에 너무 고맙다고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그거 읽으면서 이게 고마워할 게 아니고 왜 이제밖에 못 해줬나 이런 미안한 감이 들더라고.
아, 그런 것도 있네요.
그래서 학생들을 위한 시설 개선에 좀 더 힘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아니, 그러면 이, 이모님들은, 이모님들은 총장님 뵐 기회 있어요? 잘, 자주 없죠? 진짜 자주 없잖아요. 자, 지금이에요. 원하시는 거 빨리 말씀하세요. 원하시는 거. 오늘 좋은 일 하러 오셨기 때문에 오픈돼 있거든요. 원하시는 거. 일하면서 애로사항. 아이고, 없다네.
<laughs>
<laughs> 아니, 이모님들은 여기 있으면서 기억에 남는 친구 있어요? 학생 중에? 이 친구는 졸업했는데 와서 다시 찾아왔다거나 뭐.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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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아, 나.
음.
야, 감동이네.
나는 그 우리 대학 학생들 밖에 나가서 칭찬받을 때 인성이 참 바르고 예의가 바르다는 그런 그 이야기 들을 때 무척 그 기뻐요.
네. 그러니까요. 이모님도 좀 이따 드시러 오세요. 네. 그럼 저희 요걸 가지고 나가시죠.
아이고, 예, 예.
네.
좋습니다.
네, 요거 가지고.
네, 수고해 주세요.
네. 이모님도 좀 이따 뵐게요. 네. 삼촌 애들이 막 와.
어이구, 빨리 오는구나.
삼촌 애들이 막 와요, 지금. 네. 안녕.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조금만 기다려야 돼.
음,
삼촌, 요쪽부터.
저쪽
너희들 학교 선배야.
저기 수프 넣어주셔야 돼.
제 수준 테니까 삼촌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보고.
예. 그래도 대면이 이루어져요?
네네.
어, 거기는 실기를 해야 되니까.
아, 네, 맞습니다.
아.
삼촌 실제로 보니까 어때?
오늘 실물 처음입니다.
<laughs> 아예 그래도 뭐 똑같은 교수지 뭐, 그죠?
어, 보니까 어때?
예, 예, 예.
되게 인상이 정말 좋으세요.
고마워요. 고기 두 개 더 얹어드려. 꼬들꼬들한 게 좋아요? 아니면 푹 퍼진 게 좋아요? 그래요? 아, 아, 전국에서 임용고시 제일 많이 되잖아요.
어.
올해도 사백삼십칠 명. 우리 사범대학생들은 자부심이 대단해요.
아, 총장님 실제로 본 적 있어?
어, 저 오늘 처음 봬요.
아, 그래요?
진짜?
네.
아,
길에서 보면 알겠어?
이제 오늘부터 만약에 마주치면, 어, 안녕하세요.
아, 오늘부터?
할 세라믹 잘 부탁드립니다.
세라믹, 여기 세라믹, 저기 에, 밥도 말아서 네.
<laughs> 야, 사회생활 진짜 잘하네?
많이 드세요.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요새 그 대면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많이 없죠?
어, 실습 같은 건 되면.
실습? 아, 응급구조학과가 인기가 많던데. 예, 취업도 잘 되고.
어, 맞아요.
아니, 근데 지금 일, 이 학년들이 너무 안 된 게 코로나 때문에 대학 생활을 많이 만끽을 못 하니까. 자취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저기 식사 잘 해먹는 편이에요? 나도 그 대학생 때 자취할 때는 많이 걸렀어. 네. 예, 그럼 오늘 잘 됐네. 라면이지만 비록. 예. 근데 젊었을 때 많이 먹어야 돼요. 꼭 챙겨서 먹어야 돼요. 그게 평생 건강, 평생 간다니까. 아, 요건 국물이 조금 덜 들어가서 짜겠다.
아, 오늘 총장님께서 라면을 친히 끓여주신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대가 돼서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네, 일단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음, 조금 짜네요.
조금 꼬들꼬들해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남, 우리 남학생은 무슨 과?
저는 역사학과입니다. 화학과.
역사과. 아, 인사대?
네, 인문사회대학교입니다.
아, 내가 인사대 행정학과 교수잖아요. 에. <laughs> 역사과에 훌륭한 교수님들 많잖아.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교수님이?
저희는 모든 교수님들이 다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역시 우리 공주대 학생들이 말을 잘해. 아침들은 잘 먹어요? 응.
아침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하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먹으려고 노력은 해요.
아, 마, 많이 먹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요. 부모님들이 한결같이 원하시는 게 기숙사에서 아침을 꼭 먹여달라고. 어. 근데 잠이 많을 때잖아, 나이가. 그래도 아침 먹고 자더라도 아주 규칙적으로 끼니는 챙겨야 돼요.
총장님, 저희 신관방송국도 많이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
신관방송국,
아, 방송국에서 일해요?
네.
어, 그래요. 내가 거기 신경 많이 쓸게. 그래서 새 캠퍼스의 방송이 좀 동일하게 나가게 그렇게 할게. 그래요.
총장님, 이게 저는 아이들에게 이제 그 꿈과 희망을 주는 라면을 끓여주면서 그런 좋은 얘기도 하고 많이 할 줄 알았더니 이거 체험 삶의 현장인데요.
네. <laughs> 그래요. 군대는 갔다 왔어요?
네, 갔다 왔습니다.
어, 어디서?
저 이십오 사단 군악대에서 네.
군악대? 오, 어떤 악기?
저 플룻했어요.
플룻? 네. 오유. 이야, 좋은 거 배웠네. 네, 안녕하세요. 무슨 과? 무슨 과? 디자인과. 만화 애니메이션, 게임 디자인 이쪽이 아주 핫한데 십 대 일이 넘었어, 경쟁률이. 응. 맛있게 드세요. 네. 자, 많이 드시고, 예, 고마워요. 요새 대면 수업들 해요?
근데 없어져가지고 나는 그래도 이제 이렇게 말하면서 어?
어? 아, 수학과는, 어.
봤어요 정도. 근데 제일 유명한 사람은
자, 오래 기다렸는데 맛있게 많이 드세요. 아, 이제 이거 끝나고 먹으려고. 예, 우리 학, 학생들이 먼저지.
나한테 왜 안 물어봐?
자, 밥도 말아서 많이 드세요. 어, 우리 학생 조금만 기다려야겠네. 예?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하나, 하나, 하나.
아, 여기 하나 있구나.
네.
이쪽에. 예. 그래요. 오래 기다렸어요. 예, 좋은 시간 되세요. 학교 생활, 어, 뭐, 좀 불만족스러운 거, 개선했으면 좋은 거, 이런 거 있어요? 그걸 내가 알으면은 얼른 개선할게. 예? 아, 그래요? 나는 만족한다는 이야기 들으면 마음속으로 기쁜데 나는 더 알고 싶은 게 뭐가 부족한 거가 있나 내가 모르는 그런 거 얘기해 주면은 좀 많이 고칠 수 있을 것 같아.
아, 사, 셋이 다 아는 사람인데. 아, 인사를 지금 한다고? 아니, 셋이 같은 학과 같은 동갑인데 사회복지학과인데 지금 인사를 하는데요, 서로? 빨리 저 인사하고.
같은 학년이에요?
같은 학년이네? 스무 살.
아, 그래? 아,
기숙사예요, 둘 다?
이게 코로나의 비극이야.
그러니까요. 같은 저긴데.
코로나의 한 세 명이 같이 이렇게 어, 라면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각기 물어보니까 각자는 모르는데 같은 과 같은 학년 학생들이었어요. 아, 이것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서로 만날 수 있는 소통의 기회가 없어가지고 같은 과 같은 학년인데도 서로 모르고 지내는구나, 이런 어, 사실을 알고 어, 마음도 아팠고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도 어, 선후배 간에 아니면 친구들 간에 많이 좀 어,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면 어떨까 하는 그런 방안을 좀 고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새 간호학과는 백 퍼센트 취업.
취업. 아, 진짜로요? 백 퍼센트 취업? 어, 어 그럼 졸업, 졸업만 하면 되네요?
예, 몇 년 연속인지 모를 정도로 백 퍼센트 취업. 너무 잘 나가요.
그러니까 미래가 그래도 좋다.
그래서 저기 어, 내가 이제 아쉬워하는 거는 우리 대학 병원이 없어서 다른 데 가서 실습하는 게 마음이 아쉬워가지고 의대, 의대를 유치하려고 최대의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그게, 그게 좀 그러네. 그러니까 잘 먹어야지.
예. 그래요. 예.
되게 친근하게 다가오셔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총장님을 처음 뵙는 자리이기도 하고 좀 저희 학과에 대해서 많이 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과가 사실 학생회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학생회실이 없어서
학생 회실. 네, 고- 그런 공간이 없어서 만들어 주신다면 더 열심히 학교를 다닐 것 같아요.
네. 네.
아, 진짜 이거 힘들었는데 보람은 있네요.
아, 이거 보람이 있었고 우리 또 학생들하고 이렇게 배식하면서 이야기 나눈 게 내가 학교를 또 학생들을 위해서 어떻게 좀 변화시켜야 될 것인가 아이디어를 많이 얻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까 아이들이 좋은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예.
자기들이 원하는 건데 이렇게 쉽사리 못하지만 직접 이렇게 뵈니까 더 편하게 얘기하고 더 좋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앞으로 학생들하고 더 다가갈 수 있는 친밀한 이벤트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야, 오늘 이,
그래서 우리가 중간고사 때나 기말고사 때 이제 학생들 도서관 일찍 오는 학생들한테 빵도 나눠주고 그러는데 이 아침, 예, 아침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좀 만들어서 학생들 속으로 자, 자꾸 총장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이벤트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좋네요. 아, 그러게 너무 좋다. 그러면 애들도 더 저기 할 것 같아요.
예. 네, 그 총장 임기 중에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 코로나십구 사태로 힘들어하는 학생들과 오늘 고기라면 한 끼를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아, 제 임기 중에 가장 의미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조리를 하면서 바쁘기도 했고 어, 그렇지만 학생들과 또 가까이에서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학생들이 기숙사 생활이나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떤 것이 불편하거나 좀 개선됐으면 좋을까 하는 것도 물어봐서 좋은 기회가 됐어요. 또 학교를 아름답게 꾸며달라는 얘기가 저한테도 많이 다가왔고 또 학식의 품질을 좀 더 높여서 우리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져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아주 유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어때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아우, 다행이다. 나 이게 맛이 없을 줄 알고.
나는 짤 줄 알았는데 안 짜네요.
음, 음. 충분히 익지 않아서 꼬들꼬들한 상태인데도 학생들이 어, 총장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어서 그런지 어, 모두들 즐겁게 어, 식사를 해줘서 고맙고 맨 마지막에 제가 끓인 것을 어, 한번 제가 스스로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역시 라면 끓이는 실력만큼은 아직 녹슬지 않았구나, 그걸 느꼈습니다.